금휘궁 오늘의운세 유월 이일 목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연애운, 직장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운세 쥐띠운세. 사업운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겉모양은 그럴듯하지만 속은 엉켜있는 상태이다. 매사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형상이며 물질보다는 정신면에서 명예를 떨칠 것으로 보인다. 친구보다는 이성 친구에게 문제를 의논하라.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아이디어를 받는다. 관운이 형통할 상이니 강한 인내력과 의지력을 모두 발휘하여 소망사를 이루어라. 소띠운세. 사업운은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워지고 넘치는 것이 있으면 덜어주도록 하라. 직장에서는 새로운 변화를 원하는 상이다. 확실한 지식이 없이는 곤경에 처할 일진이다. 때에 따라 승패가 엇갈리는 법이다. 부탁하려면 체면이 서는 범위에서 하도록 하라. 소원하는 바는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별다른 장애가 일어나지 않으니 성취되겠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사업운은 그동안 잘 풀리지 않던 일들에 대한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하겠다. 자신의 능력과 맞는 목표를 정하여 한 발 한 발 성공을 향해 다가선다면 결실을 맺을 것이다. 사리에 맞는 일이라면 이루어지겠다. 연장자와 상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무리하는 것은 금물이며 마음을 너그럽게 지니고 기다리면 기회는 반드시 올 것이다. 토끼띠운세. 지나친 과욕은 화를 자초할 것이니 기쁨을 재앙으로 바꾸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처음은 곤란을 겪더라도 차츰하는 일이 순탄하게 진행될 바람직한 일진이다. 마음만 바쁘고 행동은 뜻과 같지 않으니 매사에 조급하지 말고 서서히 문제를 풀어나가라. 사업운은 의견을 나누는 일이 잦아지겠다. 시비와 다툼이 있어 일의 진행이 어려울 상이다. 용띠운세. 직장에서는 운이 막혔다고 한탄하지 말고 내조자의 말을 따른다면 해결책이 나올 형상이다.
어려울수록 마음이 분주해서 함부로 행동하기 쉬우니 철저한 계획을 세워 행동하라. 거래에는 별다른 호조가 없겠으나 금전 융통은 별다른 어려움이 없어 순탄한 하루가 되겠다. 동업 운은 친구나 동업자와는 불화가 예상된다. 유혹에 넘어가면 손해를 보기 쉽겠다. 뱀띠운세. 일들이 무난하게 풀릴 것이며 또한 애쓰고 노력하던 일들도 결실을 맺게 될 형상이다. 맞벌이를 하는 것이 길하겠다. 만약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 애정운도 식을 우려가 있다. 노력의 대가를 기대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과욕을 부리면 자신의 판단을 후회한다. 문병은 특별한 관계라도 삼가라. 친척의 일을 도와주면 후일 은혜로 돌아올 것이다. 말띠운세. 재물 운은 구하면 얻을 수 있는 운이다. 금방 생기지는 않겠으니 조금만 참고 기다려라. 다른 사람에게 눈을 돌리거나 몰래 데이트를 하다가는 좋은 인연을 놓치고 후회할 것이다. 매매 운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라. 이 기회를 놓치면 오래 기다려야 할 것이다. 오늘 행운의 색상은 자색과 홍색이며 검정색 의복은 운을 위축시킬 수도 있다. 양띠운세. 본인의 입장만 주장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도 귀를 기울여야만 좋은 성과를 본다. 윗사람의 협조를 받으면 결과가 크겠다. 예의 바른 태도로 도움을 구하여 목적을 이루어라. 낙심하지 말고 의연한 자세로 참고 견딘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금전 문제를 보면 거래와 유통구조 등에 대한 철저한 관리가 없어 문제가 생길 형상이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경영하는 일에 부부가 합심하여 진행한다면 차츰 나아질 전망이니 서두르지 말라. 이리저리 저울질하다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놓칠 수이니 지금의 상대에게 충실하라. 거래의 활로를 찾으려면 친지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충고를 들어 방향을 잡아보라. 서남쪽에서 좋은 바람이 불고 있으니 그쪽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인다면 막힌 일들이 해결되겠다. 닭띠운세. 본인의 의지력에 승패가 달려있다. 주위 사람을 포용하여 분발함이 최선의 방법이다.
사업이나 직장에서는 찾고 있는 물소리는 들리지만 지금은 산에서 물을 구하는 형상이다. 기다리던 소식이 있을 운이다. 연락이 오거나 면접이나 시험 결과가 통보될 수도 있다. 소원하는 바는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별다른 장애가 일어나지 않으니 성취되겠다. 개띠운세. 서먹한 관계가 계속되고 바쁘다는 핑계로 무드가 잡히지 않으므로 달콤한 감정은 맛볼 수는 없다. 조그만 갈등도 쉽게 싹이 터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상이니 각별히 주의하라. 연약한 나무가 강풍을 만난 것 같고 외로운 배가 풍랑을 만난 것 같은 운이다. 출행할 일이 있다면 목적한 바를 무난히 성취하겠지만 조심을 하지 않으면 부상당할 염려가 있다. 돼지띠운세. 동쪽에서 돼지띠 동업자를 찾아보아야 하겠다. 어려움이 수월하게 해결될 것이다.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우니 유능한 동업자를 구해 함께 힘을 합쳐 해결해야 하겠다. 성과를 올리기 위해 지나치게 이익만을 추구하다 보면 친구들과 의견 대립이 생길 것이다. 명장은 있으나 수하에 거느릴 부하가 없으니 싸움터에 나가서도 공을 세울 수 없다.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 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